할렐루야, 임목사의 스토리텔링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역대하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르호보암의 불순종, 그리고 불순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침략을 통해서 다시금 깨닫게 하시는 장면들이 핵심의 주제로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중심으로 봐야 될 것은 일단 일 절 너무나 중요합니다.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. 여러분, 우리가 형통할 때, 잘 나갈 때는 하나님 다 감사합니다, 다 주님의 뜻입니다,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어느 순간 내가 잘나서 그런 거 아니야, 아, 내 능력이 이만큼이야 라는 교만의 마음이 생기면 그때부터 인생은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. 르호보암이 이제 잘 나가게 됩니다. 다시 여로보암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나에게는 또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가 있으니까 열심히 내 일을 해야지 하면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더 이상 전쟁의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만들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세력이 점점 강하게 되었는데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게 되었다는 겁니다. 대부분의 신앙생활을 하다가 신앙을 저버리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유를 댑니다. 뭐 목사님의 뭐가 안, 마음에 안 든다, 뭐 누구 성도들과의 뭐가 관계가 안 좋다, 어떤 사람은 교회 밥이 맛이 없어서 교회를 못 가겠다 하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어쨌든 간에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결국은 그 안에 말씀이 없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분별력이 떨어지고 그러면 마음속에 교만함이 찾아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일 절 말씀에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은 바로 르호보암이 그렇게 말씀을 떠나게 됐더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았다는 겁니다. 리더가 이만큼 중요합니다. 가정에서는 부모가, 또 일터에서는 리더가, 또 교회에서도 교회의 리더들이 계시죠. 그 리더의 삶이 그대로 다 이렇게 따라, 따라오는 팔로워들에게도 같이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. 자, 여러분, 이스라엘이 본받았다. 이 말씀 너무나 무서운 말씀입니다. 여러분의 신앙이 요즘 어떤지 다시 한번 점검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데 두 번째 또 살펴볼 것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셔서 애굽왕 시삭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가게 하십니다. 그리고 이 일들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께서 어, 어, 유다들을, 유다 민족을 사랑하시고 이들을 구원하시려는 계획이 있음을 보여주십니다. 오늘 뭐 말씀해 보니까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라고 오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잊으면 안 됩니다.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한 그대로 우리에게 갚아주십니다. 왜냐? 깨닫고 돌아오게 하시려는 거죠. 그렇게 됐더니 칠 절 말씀 가운데 칠 절부터 여러 번 등장을 하는데 어, 여호와께서 그들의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. 겸비함을. 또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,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므로. 겸비하였다. 겸손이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왔다라는 뜻이죠. 자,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, 잘못된 것을 지적해 주실 때 핑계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핑계대지 말고 맞습니다. 하나님, 내가 잘못했습니다. 오늘 본 말씀 십이 절에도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였더라. 자, 봅시다. 일 절에서는 어, 르호보암이 잘못을 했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걸 따라했어요. 십이 절 말씀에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했더니 유다도 선한 일로 돌아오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. 오늘 리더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여러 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혹시 여러분들 잘못한 것이 있다면 겸비하고 돌아오십시오. 하나님 앞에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주님, 제가 교만하였습니다. 저를 용서하여 주십시오. 주님의 은혜와 말씀으로 나를 새롭게 해 주십시오라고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하나님께서 나에게 형통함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이지 그 형통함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고 교만한 마음에 있지 않기를 축원합니다. 잘 될 때 더욱더 겸손해야 합니다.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오늘 하루를 또 기쁨과 감사로 한 주를 시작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임목사의 스토리텔링 말씀 묵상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이제 구월이 다 마무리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시월을 잘 믿음으로 준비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. 화이팅!